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한화엔진 들고 왔고요. 한화엔진이 지금 오전부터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로는 15% 상승이 나왔다가 또 마이너스 5%까지 빠졌다가 또 올라왔다가 지금 정신없이 움직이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한화그룹 오늘 좀 조정이 나온다고 절대 팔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오늘 조정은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 부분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엔진은 말 그대로 이 선박에 들어가는 엔진, 그것도 최신형 저속 엔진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이런 선박 엄청나게 큰 대규모 선박들은 장거리를 항해를 해야 되고 굉장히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고속으로 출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에너지를 비축하면서 저속으로 가야 되는 이 저속 엔진을 사용합니다. 근데 고속 엔진도 만들기 힘들지만 이 저속 엔진도 만들기 힘들어요. 근데 그 기술을 거의 우리나라에서 유일무이하게 보유하고 있는 게 한화엔진입니다. 그래서 한화엔진은요, 한화오션에다가 공급할 뿐만 아니라 삼성중공업, 한화그룹의 어떻게 보면 경쟁자인 삼성중공업도 한화엔진에다가 발주를 넣을 만큼 그만큼 유망하고 우리나라 엔진 산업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자, 그리고 최근에 이 한화그룹의 수급이 들어와 주면서 한화엔진도 그동안 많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바닥에서부터 지금 한화엔진이 고점까지 하면은 2배 상승이 나왔어요. 주가가 2배나 올랐는데 2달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한두 달 동안 어마어마한 상승 시세를 겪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관심을 늦게 가졌지 이 종목은 계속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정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사니까 조정이 나오고 우리가 관심 가지니까 조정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늦게 알아차린 거라고요. 얘는 이미 출발을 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아직 늦지 않았다. 얘 여기서부터 2배 더 갈 수 있습니다. 왜냐? 이 한화그룹이 지금 우리나라 증시를 이끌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들 한화그룹 꼭 하나씩은 담아두세요. 한화오션, 한화엔진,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지주사 한화까지 하나는 꼭 담아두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시장에는 항상 주도주가 있습니다. 2022년 2차전지가 크게 상승할 때 포스코, 에코프로그룹이 이끌었고 2024년 바이오가 상승할 때 알테오젠이 이끌었어요. 그리고 2025년 로봇 상승할 때는 레인보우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지금 시장이 크게 상승이 나올 때는 하나의 스타 종목이 생기고 그 스타 종목을 비롯한 그룹주가 움직이게 됩니다. 이번에는 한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올해 25년도에 크게 수익성이 개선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종목 잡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자, 오늘 주가를 보겠습니다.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전고점을 돌파를 해줬어요. 쌍바닥 잡아주면서 전고점 돌파하고 나서 그 위에서 매물을 소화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 저항선을 돌파했다는 얘기고 지금 매집이 많이 돼 있진 않아요. 매집이 많이 돼 있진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물량을 소화하면 그 다음엔 여기 급등 자리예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보시면 주가가 올라오다가 쌍바닥 잡아줬어요. 쌍바닥 잡고 전고점 소화하고 물량 소화하니까 주가 급등 나오잖아요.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한화 시스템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 보세요. 주가 급등 나왔죠. 조정 나왔다가 쌍바닥 잡아주고 가운데 매물라인 돌파하니까 올라가다가 급등, 이런 패턴으로 가는 겁니다. 지금 한화그룹 차트가 똑같아요. 한화엔진이 늦게 출발했을 뿐입니다. 한화엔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급등 나왔다가 쌍바닥 잡아줬다가 가운데 매물라인과 여기 매물라인 돌파했으니까 조금 이렇게 올라가다가 끝에서 급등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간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은 우리 정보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지금 못 드리는 말씀들 다 우리 정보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왜냐? 영상은 고정이 돼 있어요. 지금 이 주가에서 제가 영상을 찍기 때문에 뭐라 말씀을 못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타점이 나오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화 시스템 보세요. 2월 12일 날 26,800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주가 보시면은 3만원이 넘었어요. 33,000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은 수익권이에요. 자, 그리고 요것도 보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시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1월 24일 날 40만원에 말씀을 드렸고 지금 52만원 같죠. 그 다음에 지주사 한화도 33,400원에 2월 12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한화 어떻습니까? 한화 같은 경우도 지금 3만원에서 4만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나도 좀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타점 잡고 시장의 흐름 따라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으로는 정보를 얻는 거고 흐름을 따라가려면 우리 정보방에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런 타점들, 시장의 분위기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벌써 14,000명이나 들어와 계시니까 여러분들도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문자 메시지에 숫자 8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